15년 동안 수많은 뇌수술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제 혈관을 살린 것은 단돈 9,000원짜리 이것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45세 신경외과 의사 이서준입니다. 저는 매일 병원에서 가장 비참한 장면을 봅니다. 말은 어눌해지고 손으로 밥 한 숟가락 뜨지 못한 채 눈물만 흘리는 어르신들. 그분들의 눈빛에는 두려움과 후회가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제 가슴은 무너집니다. 많은 분들이 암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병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뇌경색, 뇌혈관이 막혀 세포가 하나둘씩 죽어가는 병입니다. 이 병은 단순히 생사를 가르는 게 아닙니다. 남은 인생의 모습 자체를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몸이 움직이지 않고 말이 어울해지고 사랑하는 가족의 이름조차 떠올리지 못합니다. 한순간에 삶이 멈추는 것이죠. 여러분은 혹시 알고 계십니까? 뇌경색은 더 이상 노인들만의 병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40대, 50대 환자들이 수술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 바쁜 일상, 그리고 매일 먹는 잘못된 기름 한 방울이 조용히 그들의 혈관을 막고 있습니다. 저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젊은 시절 밤샘 수술과 연구로 지쳐있던 어느 날 갑자기 한쪽 시야가 뿌옇게 흐려졌습니다. 잠시 지나가겠지 하고 넘겼지만 며칠 뒤 찾아온 머리가 터질 듯한 두통이 제 삶을 뒤흔들었습니다. 검사 결과 제 혈관은 이미 끈적하게 탁해져 있었죠. 그날 이후 저는 의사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의 환자로서 깨달았습니다. 뇌를 살리는 해답은 병원이 아니라 부엌에 있다는 사실을. 오늘 저는 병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단돈 9,000원으로 혈관을 맑게 하고 뇌경색을 막는 방법, 제가 직접 경험한 기적의 한 숟가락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저 역시 그 한 숟가락으로 다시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혈관 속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 몸의 혈관은 마치 집안의 수도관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깨끗하고 맑게 흐르지만 세월이 지나면 서서히 녹이 슬고 찌꺼기가 쌓입니다. 처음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언젠가 한순간에 터져버리거나 막혀버리죠. 뇌혈관도 다르지 않습니다. 매일 우리가 먹는 음식, 그리고 그 안의 기름이 바로 이 수도관을 결정합니다. 깨끗한 기름은 혈관을 윤활하게 유지하지만 나쁜 기름은 서서히 찌꺼기를 쌓아가며 뇌로 향하는 생명의 길을 좁혀갑니다. 뇌는 몸무게의 2%밖에 되지 않지만 심장이 내보내는 피의 4분의 1을 사용합니다. 단 3분만 혈류가 끊겨도 손상이 시작되고 5분이 지나면 뇌세포가 죽기 시작합니다. 10분이 넘으면 회복이 불가능해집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우리의 기억, 생각, 그리고 움직임을 담당하던 세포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그 무서운 현실을 눈앞에서 봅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제 마음은 묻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 비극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저도 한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의사니까 괜찮겠지. 하지만 그건 가장 위험한 착각이었습니다. 저는 수술과 연구에 몰두하느라 밤샘을 밥 먹듯이 했고 피곤하다는 이유로 대충 끼니를 때웠습니다. 편의점에서 산 튀김, 냉동식품, 값싼 식용유로 만든 반조리 음식. 그게 제 일상이었죠. 어느 날 시야 한쪽이 갑자기 뿌옇게 변했습니다. 눈앞에 얇은 막이 드리운 것처럼 세상이 흐려졌습니다. 잠깐이었지만 그 짧은 순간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찾아온 두통은 달랐습니다. 머리가 터질 것처럼 욱신거리고 심장이 두근거리며 식은땀이 났습니다. 그때 저는 의사로서의 본능으로 바로 제 뇌를 촬영했습니다. 다행히 큰 병은 아니었지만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혈관 속 피가 끈적했고 혈압은 평소보다 높았으며 혈관 벽에는 이미 염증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니구나. 환자에게 조언하던 의사인 제가 뇌경색의 경고를 받은 환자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삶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비싼 영양제나 약이 아니라 제가 매일 사용하는 기름부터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바로 그 단순한 선택이 제 인생을 구했습니다. 주방의 기름, 단돈 9,000원짜리 한 병이요. 믿기지 않겠지만 그 기름 하나가 제 혈관을 맑게 만들고 어지럼증과 두통을 사라지게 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병원 밖의 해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리의 혈관은 이렇게 쉽게 막히는가? 왜 뇌경색은 점점 젊어지고 있는가? 그리고 결국 답을 찾았습니다. 문제는 음식이 아니라 음식에 들어있는 기름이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사용하는 그 기름이야말로 뇌를 망가뜨리는 가장 은밀한 독이었던 것이죠. 이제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혈관을 살리고 싶다면 약보다 먼저 부엌을 바꿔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9,000원짜리 기적의 기름, 바로 그 한 숟가락이 여러분의 뇌를 지킬 것입니다. 제가 깨달은 건 단 하나였습니다. 해답은 병원에 있지 않았습니다. 수술실에도 약국 진열대에도 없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답은 늘 제 곁 부엌에 있었습니다. 뇌를 살리는 방법은 거창한 치료가 아니라 매일 먹는 기름 한 방울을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직접 실천해 본 결과 제 혈압은 내려갔고 두통은 사라졌으며 피검사 수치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기름의 질이 곧 혈관의 운명이다. 우리는 흔히 식물성 기름은 몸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건 절반의 진실일 뿐입니다. 싸고 정제된 식용유에는 높은 온도와 화학 처리를 거치며 몸에 해로운 물질이 섞여 있습니다. 그 안에 오메가6 지방산은 과하게 섭취될 때 혈관 염증을 일으켜 뇌경색의 원인이 됩니다. 반면 좋은 기름은 완전히 반대의 작용을 합니다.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며 막힌 피의 길을 다시 열어줍니다. 저는 이 차이를 직접 체험했습니다. 병원에서 아무리 비싼 치료를 받아도 생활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 같은 결과를 맞게 됩니다. 그런데 불과 9,000원짜리 기름 한 병이 제 몸을 바꾸었습니다. 그때 느꼈습니다. 건강의 본질은 돈이 아니라 습관이라는 것을. 우리는 거대한 수술보다도 매일의 작은 선택으로 스스로를 살릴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더 확신하게 된 건 제 환자들을 통해서였습니다. 어떤 분은 수년째 고지혈증 약을 드시면서도 수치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름을 바꾸라고 권했더니 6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환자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약이 아니라 기름이 절 살렸네요. 그 말이 저를 멈춰 세웠습니다. 의학이 놓치고 있던 부분, 바로 그것이 생활의 힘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확신했습니다. 뇌혈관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은 주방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그 기적의 기름 두 가지를 공개하려 합니다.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뇌를 살리는 한 숟가락의 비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상식이 사실은 절반의 거짓이었고, 이제 진짜 해답은 여러분의 식탁 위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아마 여러분의 평생 건강 습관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릴 첫 번째 기름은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지만 제대로 알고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기름입니다. 바로 올리브유, 그 중에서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이 기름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닙니다. 혈관의 청소부이자 뇌세포의 수호자입니다. 올리브유의 핵심 성분인 올레산은 혈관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염증이 줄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속도가 늦춰지고 피가 훨씬 깨끗하게 흐르게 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어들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아지죠. 프랑스에서 진행된 한 연구는 저에게 확신을 주었습니다. 65세 이상 어르신 7,600명을 5년간 추적 조사했더니 올리브유를 자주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뇌졸중 위험이 무려 41% 낮았던 것입니다. 거의 절반이 줄어든 것이죠. 저는 그 수치를 보고 놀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의학적으로 증명된 예방약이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환자에게 바로 적용했습니다. 고지혈증으로 고생하던 박철민 어르신은 튀긴 음식을 좋아하셨습니다. 수치가 내려가지 않아 늘 걱정이셨죠.
그래서 저는 그분께 약보다 먼저 주방의 기름을 바꾸자고 권했습니다. 아침마다 두부나 요구르트 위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뿌려 드시게 했습니다. 맛이 고소해서 괜찮다며 꾸준히 드셨죠. 6개월 후 검사를 했을 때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갔습니다. 약을 줄일 정도였습니다. 그분이 웃으며 하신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기름 한 숟가락이 제 혈관을 살렸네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올리브유는 반드시 extra virgin, extra virgin 등급을 고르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짜낸 올리브유라 영양소가 가장 풍부하게 살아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높더라도 작은 병 한 병이면 충분합니다. 절대 가열하지 말고 생으로 드셔야 합니다. 볶음이나 튀김에 쓰면 좋은 성분이 파괴되어 오히려 몸에 해롭습니다. 아침 공복에 두부, 샐러드 혹은 요구르트 위에 한 숟가락, 그것이면 됩니다. 그리고 햇빛이 닿지 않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이제 두 번째 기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생소하게 느끼실 겁니다. 바로 들기름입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기름이지만 그 진짜 효능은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들기름은 오메가3 지방산, 그 중에서도 알파리놀렌산, ALA, 이 무려 60% 이상 들어있습니다. 식물성 기름 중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우리 몸은 오메가3를 스스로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오메가3는 피를 맑게 하고 끈적거림을 없애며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다시 말해 뇌경색의 직접적인 원인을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들기름은 손상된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어서 기억이 흐릿해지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정순자 어르신이 그 좋은 예입니다. 순자 어르신은 늘 기억이 가물가물하다고 걱정하셨습니다. 혹시 치매가 올까봐 불안해서 영양제를 여러 가지 드셨죠. 저는 그분께 비싼 영양제 대신 들기름 한 숟가락을 아침 저녁으로 생으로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나물에 넣거나 비빔밥에 살짝 섞는 정도로 충분했습니다. 한 달 후 보호자분이 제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선생님, 어머니가 요즘은 물건을 덜 잃어버리시고 대화도 훨씬 자연스러워졌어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들기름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뇌세포의 보호막이라는 것을. 하지만 이 좋은 기름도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됩니다. 들기름은 열에 매우 약합니다. 가열하면 오메가3 성분이 쉽게 파괴되고 오히려 산패된 기름이 혈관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생으로 드셔야 합니다. 국이나 나물에 넣을 때는 불을 끈 뒤 마지막에 넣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 한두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공기나 햇빛에 닿으면 쉽게 변질되기 때문입니다. 뚜껑을 연 뒤 2달 안에 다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 두 가지 기름, 올리브유와 들기름, 단돈 9,000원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두 병이 하는 일은 수천만 원짜리 치료보다 훨씬 큽니다. 혈관 속 찌꺼기를 녹이고 뇌세포를 보호하며 당신의 노후를 지켜줍니다. 제가 환자에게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싸게 산 기름은 결국 비싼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지금 사용하는 식용유가 정말 안전한지, 부엌에 있는 그 병이 당신의 혈관을 천천히 막고 있는 건 아닌지 꼭 확인해 보십시오. 특히 마가린과 가공유지, 카놀라유, 옥수수유, 콩기름 같은 값싼 정제유, 그리고 재사용 튀김기름은 반드시 버리셔야 합니다. 이 기름들은 높은 온도와 화학 처리를 거치며 몸에 해로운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들고 염증을 일으켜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재사용 기름은 더 위험합니다. 한 번 튀긴 기름을 다시 쓰면 산화가 급속히 진행되어 그 안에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여도 그 한 숟가락이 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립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비싼 약을 계속 먹으며 병을 늦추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오늘 바로 부엌의 기름을 바꾸어 건강을 되찾을 것인가? 저는 단언합니다. 이건 의학이 아니라 습관의 문제입니다. 뇌를 살리는 건 의사가 아니라 매일의 당신입니다. 오늘부터 부엌의 한 구석을 살펴보세요. 상한 기름, 오래된 기름, 정제유가 있다면 지금 바로 버리세요. 그리고 마트로 가서 작은 병 하나를 사오세요. 깨끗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병, 신선한 들기름 한 병. 단돈 9,000원이면 충분합니다. 그 두 병이 여러분의 혈관을 청소하고 뇌를 지키고 당신의 노년을 독립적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언제나 신호를 보냅니다. 어지럽거나 갑자기 머리가 무겁거나 잠깐 시야가 흐려진다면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도와달라는 뇌의 외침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삶을 바꿉니다. 저는 환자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병은 한순간에 오지만 건강은 매일 쌓여갑니다. 올리브유와 들기름 단돈 9,000원짜리의 기적. 그 작은 한 숟가락이 바로 내일의 당신을 지켜줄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평생 동안 피해야 할 적은 거창한 병이 아닙니다. 바로 매일 무심코 쓰는 주방의 기름입니다. 싸고 정제된 식용유, 재사용 튀김기름, 마가린 같은 가공유지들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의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같은 기름이 올리브유와 들기름처럼 좋은 기름이 된다면 그건 약보다 강력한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선택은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어떤 기름을 쓰느냐가 내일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수술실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바로 부엌에서 시작됩니다. 아침 식탁에서, 점심 반찬에서, 저녁 밥상에서 한 숟가락의 기름이 당신의 혈관을 살리고 한 숟가락의 부주의가 평생을 바꿉니다. 이제는 무심코 흘려보내던 그 작은 습관을 다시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지금도 말을 걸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신경 써 달라고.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네 가지 약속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좋은 기름으로 바꾸십시오. 아침 공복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숟가락, 점심에는 신선한 들기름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가열하지 말고 생으로 드세요. 그것이 혈관을 맑게 하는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둘째, 나쁜 기름은 과감히 버리십시오. 오래된 기름, 싸게 산 정제유, 재사용 튀김 기름은 모두 독입니다. 그 병 하나를 버리는 것이 수천만 원짜리 병원비를 줄이는 첫걸음입니다. 셋째, 매일의 생활 습관을 지키십시오. 아침에 물 2컵 마시기, 하루 30분 걷기, 7시간 숙면, 싱겁게 먹기, 손을 자주 움직이기, 대화 나누기, 새로운 것 배우기, 그리고 478 호흡법으로 마음을 진정시키기. 이 8가지 습관이 뇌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넷째, 응급신호를 기억하십시오. 갑자기 말이 어울해지거나 팔에 힘이 빠지거나 얼굴이 한쪽으로 쏠린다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119에 전화하십시오. 뇌경색은 4시간 30분 안에 치료를 시작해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금이야말로 다시 시작할 때입니다. 지금 당장 부엌으로 가서 오래된 기름병을 버리세요. 그리고 깨끗한 올리브유 한 병, 들기름 한 병을 꺼내두세요. 단돈 9,000원짜리의 선택이지만 그 가치는 평생의 건강과 맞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그 기름으로 제 삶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에게도 그 기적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찾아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한 걸음, 한 숟가락, 한 번의 선택이 내일의 인생을 바꿉니다. 뇌를 살리고 혈관을 지키고 가족에게 짐이 아닌 힘이 되는 삶. 그 출발점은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주방입니다. 오늘 마트에서 올리브유와 들기름을 사오십시오. 그 작은 투자로 수천만 원의 병원비를 막고 평생 독립적인 노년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꼭 주변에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은 거창한 의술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의 한 숟가락이 내일의 당신을 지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혈관은 당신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